살려줘! 살려줘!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디에요? 너희 뭐야? 너 왜 이렇게 대두가 됐어? <laughs> 자, 오늘 해볼 로블록스 컨텐츠는 데이케어 스토리 모드. 잠깐만. 야, 이거 곰돌이 그 썸네일에 속았다. 나 귀여운 게임인 줄 알았는데 공포 게임이네. 야, 배경음이 갑자기 음산해졌다. <laughs> 일단 들어가. 문 열어! 야, 이 집주인 문 열어! <laughs> 어자, 어자. <laughs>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야, 집주인 문 열어! 어? 야, 이 친구 <gasps> 덩치 뭐야?
Hello, my name is Lily. I'll be looking after you for the next 2 days. Come on, let's head inside.
이 자식, 어휴, 이 자식 얼굴 뭐야? <laughs> 귀여워. 깜짝 놀랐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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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알록달록 무지개 계단. 아, 이런 걸 돌릴 수가 있네. TV도 켜. 오, 뭐야? 야, 그네가 갑자기 왜 움직여, 저거? 어? 아, 저 그네가 왜 움직였지?
아이고.
소름 돋았어, 방금. 오, 야, 열대어도 키우네. 열대어, 금붕어, 복어, <laughs> 복어도 있어? 우와, 이거는 뭐야? 해마인가? 뭐야? 아, 벌써 왔어, 배달이? 내가 나가볼게, 내가 나가볼게. 누구세요? 예! <laughs> 내가 얘기하고 있다. <laughs> 예! Most things look better when you put them in a 뭐야? 야, watch out, 조심하라고? 뭐야, 야, 얘들아, 오, 빨리, 우주선이구나. 장난감 빨간불이고. 야, 얘들아, 어딨어? 오! 와, 깜짝이야. <laughs> 생긴 거는 하나, 오. 아, 여기 위에 올라가 숨어 있어야 되네. 야, 나 혼자 죽을 뻔했다. 빨리, 빨리, 빨리. 오, 야, 안 올라가죠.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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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빨리 올라가. 게이머 복수!
아! 우와! 와, 깜짝이야. 왜 나한테 왜 그러는데? 아, 나 좀 해보자. 아. 아! 와. 아, 좀. 가라, 제발. 가라. 아, 아줌마, 여기 이상한 거 나왔어요. <laughs> 아, 농담 따위, 시시한 농담 따위는 집어치워. 나는 파란색 2층 침대에서 잘게. 아, 침대로 빨리 돌아가지 않으면 막 죽고 그런 건가? 침대로 가라고 막 시간이 가고 있어. 당신은 잠이 듭니다. 뭐야? 오. 야, 여기 뭔가 나오겠는데. 여기 뭔가 나오겠어. 오, 오. 와, 이 연출 뭐야? 와, 공포 영화인 줄 알았어. 야, 빨리 다 일어나. 가자, 가자. 탈출해야 돼. 이 집주인은 미친 여자야. 사실 집주인이 괴물이었던 거지. <laughs> 아닌가? <laughs> 카페테리아에서 밥을 먹자. 좋지? 이 아줌마 좀 씩 비웃고 있는 얼굴인데. 아, 수상해. 저런 얼굴이 꼭 범인이란 말이지. 자, 밥 먹자. 이 친구들은 쌍둥이야 뭐야? <laughs> 덩치가 크고 덩치가 작고 쌍둥이네, 쌍둥이. 귀엽다, 귀엽다. 지금 몇 시냐고? 놀 시간. <laughs> 놀자, 놀자. 야, fidget spinner. 그리고 고양이. <laughs> 아, 또 시작됐다. 야, 얘들아, 뭉쳐 있어야 돼. 야, 일로 와. 잠깐만, XD 마크 어디 있어? 야, 반장. 반장 어디 갔어? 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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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난로 귀신이야, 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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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V 불탄다, TV. 야, 저 불 꺼, 불 꺼. 야, 불 꺼, 불. 소화기, 소화기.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야, 이 릴리 아줌마 오면은 깜짝 놀라겠다. <laughs> 자, 됐다. 됐어, 됐어. 그만 뿌려, 그만 뿌려. 집 엉망진창된다. Escape this place. 기다릴 것이냐? 릴리 아줌마를 기다릴 것이냐? 탈출할 것이냐? 야, 탈출을 해야 된다는 의견. 가자, 가자, 가자. 야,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오, 뭐야, 우리 갇혔어. 여기 어디야? <laughs> 아, 점프를 해서 이 바닥을 부숴야 된다. 오! 오! 뭐야? 오, 아줌마 돌아왔다. 아줌마 돌아왔다. 이 아줌마 좀 이상해. 야, 여기 탈출해야 된다, 빨리. 어? 와, 가자, 가자, 가자. 오, 이 친구 왜 죽었어? 아, 유리를 밟으면 죽네. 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우린 살았어. 먹을 거를 찾아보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여기 있어. 여기 빨간 열매가 있어. 일로 와봐. 아, 이거 사과인가? 맛있다. 어? 나. <laughs> 야, 이 쌍둥이들 귀엽다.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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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해 떨어진다, 해 떨어진다. 오! 뭐야, 다시 해, 다시 해. 야, 이거 로벅스 30이야? 다른 건 다 10로벅스인데. 아, 집을 지을 것이냐, 불을 뗄 것이냐. 불을 떼자. 아, 집을 짓자고? 좋아. 빠르게 짓자, 그러면. 아, 뭐야. 무슨 소리야, 이거. 춥다, 춥다, 춥다. 와, 와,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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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성비, 산성비. 어디로 가야 돼? 아까 그 오두막집, 오두막집. 얘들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와. 여기, 여기, 여기. 빨리 와. 얘들아. 안 돼. 너 살았구나. 아, <laughs> 무서워. 야, 우리 다 살았어. 뭐야. 아, 왜 또 난데? 아니, 아!
아니, 왜 또 나냐고. 나 구해줘. 얘들아, 나 구해줘. <laughs> 나 죽고 싶지 않아. <laughs> 안 돼. 뭐야. 나 구해줘. 구해줘. 와줬구나. 나무늘보. 뭐야. 오, 사라졌어. 오, 왔다, 왔다. 야, 엔젤이가 나를 계속 구해주는구나. 고마워, 엔젤이. 나. <laughs> 야, 엔젤이 귀여워. 살았다. 아니야, 아직 있어. 야, 엔젤이, 엔젤이. 야, <laughs> 살려줘. 아, 살려줘. 문이 잠겼어. 야, 뭐야. 야, 나한테 왜 그래? 내가 제일 맛있어 보이나? <laughs> 야, 와줬구나. 와주었구나. <laughs> 잠깐만. 야, 잠깐만. 이거 누르면 안 된다. 이거 누르면 안 된다. 야, 이거 누르면 안 된다. 야, 이거 누르면 안 된다. 아니, 뭔가 있어. 뭔가 있어. 이거 누르면 안 된다. 야, 이거 누르면 안 돼. 누르면 안 돼. 누르면 나 죽을 수도 있어. 아, 그렇지. 이건 함정이야. 그래. 캡슐을 깨야 돼. 야, 나 죽을 뻔했다. <laughs> 야, 이거 함정이었네. 오, 어떡해. 야, 애들 죽었어. 뭐야. 야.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야, 이제 나 혼자 남았나? 제발. 제발. 아, 점프맵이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 엔젤 어디 갔어? 야, 엔젤도 나갔어. 빨리 나가야 돼. 나 혼자 탈출해야 돼. 나라도 탈출할게, 얘들아. 너희들의 희생은 잊지 않을 거야. 야, 여기까지 와서 안 할 수 없어. 빨리 해. <laughs> 뭐야, 어디로 가야 돼? 방향이 어딘데? 야, 방향이 어딘데? 여긴가? 아니. <laughs> 한 번 더. 야, 계속 올라가네.
아, 깜짝이야. 아, 참, 진짜. 아, 깜짝이야. 야, 니가 내 로벅스 지금 369 그럼 몇 개야? 180개 먹어간 놈이냐? 이 자식 너 이제 죽었다. 아, 니가 배가 고파? 어? 일로 와. 넌 죽었다 이제. 뭐야? 어? 오! 오! <laughs> 오! 아까 릴리 아줌마 아니야? 야, 릴리 아줌마가 천사가 돼서 날 구해주러 왔어. 오! 뭐야? 아까 릴리 아줌마 좋은 사람이었구나. 어. 뭐야, 뭐야, 뭐야? 에? <gasps> 릴리 맞아. 오, 릴리 아줌마. 아, 우리가 가서 릴리 아줌마 죽었어. 야, 릴리가 죽었어. 헐. 야, 우리가 도망가서 릴리 아줌마가 죽었어. 야, 이놈 다시 <laughs> 태어났어. 뭐야? 야, 이거 공포가 아니네. 어? 야, 이거 슬픈 그거네. 와. 자, 이렇게 오늘은 데이케어라는 게임을 해봤어요. 공포 게임이라서 조금 무섭긴 한데 마지막이 진짜 슬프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우방.